안녕하세요. 유럽여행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유럽 프랑스 파리에 살고 계신 가이드님한테 정말 좋은 소식이 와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카톡이 왔는데 내용이 뭔지 읽어드릴게요. 파리에서 좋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부터 프랑스는 코로나 이전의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첫 단계를 실시하는 날입니다. 파리는 오늘 3월 14일 월요일부터 백화점, 슈퍼마켓, 극장, 식당, 회사, 모든 학교, 관공서 등 모든 곳에 실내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했습니다. 또 극장이나 실내 등 공공장소에 들어갈 때 확인했던 백신 패스 확인 시스템도 중단했습니다. 단 대중교통, 병원, 양로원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계속 해야 합니다. 그리고 병원이나 양로원 등 의료 종사자들의 백신 의무화는 계속 시행하기로 했고요. 프랑스가 오미크론을 풍토병으로 대처하기로 하면서 오늘부터는 개인적으로 자신의 컨디션 상태에 따라서 마스크 착용이나 백신은 각자의 판단에 맡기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정부의 발표에 따라서 제 주위의 많은 지인들은 올봄 4월 부활절 바캉스를 유럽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해외 행선지로 바캉스 계획을 하고 있고, 그동안 미뤄왔던 결혼식 초대도 이곳저곳에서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모든 일상들이 하나둘씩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제 기나긴 코로나의 터널에서 빠져나와 다시 코로나 이전의 생활로 돌아가고 있는 파리를 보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하루빨리 임 팀장과 단체 손님들과 함께 이곳저곳, 이전처럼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베르사유 궁전을 신나게 같이 다니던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카톡의 내용이 왔습니다. 이제 진짜 유럽, 아니 프랑스 파리 가야겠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프랑스 파리 가이드님 현지 연결해가지고 한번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짤막하게 반가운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